에잉?
몰라.
뭐 들어가는데 그거 빼줄까?
이거 힘을 하려 하지 말고.
예?
우와.
이게 망 건가?
응, 저기 있어, 저기 있어. 찍어, 찍어, 찍어.
어떻게 이게 안 보여? 이렇게 나. 너 목 되게 길게 나온다.
점심을 너무 과하게 먹은 관계로 이제 샌드위치를 먹으러 왔습니다.
<laughs> 너무 웃긴다, 표정. 오, 야, 순발력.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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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아. 오, 맛있다. 맛있다, 맛있다.
맛있어.
응. 빵이 맛있다. 촉촉해서.
응. 맛있어, 맛있어.
맛있다.
맛있다, 진짜 맛있어. 맛있다, 맛있다.
이것도 맛있어. 나 지금 시합이 없거든.
왜?
저번 주에 시합 없고, 이번 주에 시합 없고, 다음 주에 시합 있어. 근데 2주 동안 시합 없으니까 내가 주말에 뭐가 있으면은 좀 덜 먹거든? 근데 시합 없으니까 1.5kg 쪘어. 근데 다시 다음 주에 시합이니까 다시 빼는 거야.
어떻게 살쪘어?
아니 근데 1.5kg 쪘다고 그게 티나?
그러게. 키가 작다.
신경 써서 먹어.
이거 얼마나 찍는 거야?
그냥 일단 많이 찍어서.
아니, 그러니까 이게 오래 오래 가네, 그래도.
응.
이게 뭐 길쭉길쭉하게 나와. 이러고, 야, 나 되게 무섭게 나온다. 이렇게 해야 돼?
아! 엄마 왜 전화를 안 받아?
엄마 탁구 치나 봐.
아. 야, 나 이제 곧 있으면 4,000이다. 구독자. 여기다가 효영핑퐁 유튜브 구독 많이 해주시고 좋아요 많이 해달라고 빨리 그런 거 멘트 남겨.
효영핑퐁.
응. 효영핑퐁 구독 많이 해주시고.
Ladies and gentlemen. 이시마 셰시마.
아, 머리 좀 만지고 빨리.
지금 꺾여 있어.
아, 빨리. 응, 빨리.
효영핑퐁.
아, 시작.
효영핑퐁. <laughs> 알았다, 알았다, 알았다. 효영핑퐁 구독 많이 많이, 좋아요 많이 많이, 많이 많이.
뭘 많이
<laughs> 마지막에 생각이 안 났어. 잘 나오고 있어?
효영핑퐁 구독 많이 많이. <laughs> 효영핑퐁 구독 많이 많이, 좋아요 많이 많이 부탁해요.
여기 약간 뭔가 중국 같지 않아? 여기 뒤에랑 야경 같은 게.
슈마 샤슈마.
근데 이번에 중국이 어떻게 나가나?
못 나가지. 야, 무릎이 이런데. 내가 그 게임 했다가
아작 나는 거지.
<laughs> 아작나겠다, 아작나겠다. 그 전보다 훨씬 안 아파. 그 전에 아예 막 질질 끌면서 했는데도 그 정도 한 거야.
공은? 공은 잘 맞나?
어, 공은 잘 맞아. 근데 공격을 잘 못하겠어. 찍은 영상 보고, 아니, 찍은 영상 보고 나는 네가 셀카봉으로 찍은 줄 알았어.
어. 아니야, 이거 이렇게 찍는 건데 광각이라서 크게 나오는 거야.
광각이 뭐야? 광각.
광각 이게 좀 뭔가 멀리 나오는 거 이렇게.
아, 배불러.
내 맘 모르지 아주.
아, 진짜 맛있다. 아까 샐러드.
맞지? 날 보면 재채기가 나올 것 같아.
에치, 에치. 얘 집에 가면 되게 좋겠다.
힘들어 아주. 어차피 근데 내 쉬니까.
우리 팀 지금 워너원 다 빠졌잖아.
언니야 걔였잖아, 박우진.
강단이. 박우진도 좋고 강단이도 좋아.
<laughs> 나는 황민현. 네, 황민현. 내 사랑 황민현.
효영핑퐁 구독 많이 많이 많이, 좋아요 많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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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이.
좋아요 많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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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이. <laughs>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 우리나라 고유대명절인 추석이 돌아왔습니다.
우와. 저는 추석에 쉬지도 않고 열심히 훈련할 예정인데요.
우리나라 으뜸 명절인 만큼 가족 친지분들과 즐거운 한가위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효영핑퐁 구독자 여러분, 맛있는 거 많이 드시고 즐거운 한가위 되세요. 지금까지 효원.
효영이었습니다. 안녕.
안녕.